자, 제트 기류가요, 비행시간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. 여러분, 이것도 되게 궁금하지 않았어요? 아니, 도대체 왜 지구온난화라면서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다면서 겨울에는 엄청 더 추워졌잖아요. 사실 이것도 제트 기류 때문입니다. 제트 기류를 다시 복습해보면 고도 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부는 아주 강력한 바람이라고 했잖아요. 빠르고. 이 제트 기류는 사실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. 적도 부근에서 생성되는 아열대 제트 기류가 있고요. 이 제트 기류가 뜨거운 제트 기류겠죠. 반면에 극지방에서 형성되는 한대 제트기류도 있는 거예요. 이 두 가지의 제트기류는 하나는 뜨겁고 하나는 차가우니까 상극일 거잖아요. 이 제트기류가 온도차가, 대기 온도차가 클수록 강하게 형성이 됩니다. 제트기류가 강하게 딱 자리 잡고 있으면 북극지방의 찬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내려오는 것도 딱 하고 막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강력한 제트기류는 찬 공기를 막아주는 방어막 역할을 하는 거죠. 쉽게 생각해서 제트기류가 강하면, 짱짱하게 버티고 있으면 찬 공기를 잘 막아주고, 반면에 제트기류가 좀 약해지면, 느슨해지면 찬 공기가 잘 내려오는 거예요, 우리나라로. 문제는 지구온난화입니다. 지구온난화로 일단 북극 빙하가 녹게 되잖아요. 원래 북극 빙하는 태양열을 반사하는 역할을 하는데요. 이 빙하가 녹으니까 바다 면적이 넓어지잖아요. 그러면서 빙하로 북극이 다 이제 덮여있을 때보다 바다일 때 더 많은 태양열을 흡수하게 된 거죠. 이 현상을 북극 증폭이라고 부릅니다. 같은 태양열을 받아도 기온이 더 빠르게 상승하게 되는 거죠. 지구온난화 때문에. 이렇게 지구온난화로 북극이 더워지게 되면서 제트기류가 느슨해지고 만 거예요. 왜냐면 제트기류는 북쪽의 찬 공기랑 남쪽의 뜨거운 공기가 만나서 서로 대립하면서 더 강하게 형성이 되는데, 북극이 더워지게 되면서 제트기류가 이 약해지고 만 거죠. 그러면서 북극의 찬 기온이 우리나라까지 내려오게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겨울이 딱 그랬는데요. 여러분 기억하세요? 서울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에 영하 십육 도까지 떨어졌어요. 그런데 그 춥다고 하는 러시아의 모스크바 있잖아요. 러시아 모스크바의 온도가 육 도밖에, 영하 육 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춥다고 하는 러시아 모스크바보다도 서울이 같은 날 십 도나, 무려 기온이 십 도나 더 낮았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올해 겨울은 어떨까요? 저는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올해 겨울도 만약에 춥다면 지구온난화, 제트기류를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